Just Jesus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일방적 은혜로 작년에 이어 올해도 일본에 예수님을 증거하러 갑니다. 이천이십오 년 다가요 in 도쿄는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가는 특공대를 하나님께서 모집하라 하셔서 여러분과 함께 가서 예수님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날짜가 십일월인데 왜 이렇게 일찍 모집하냐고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일찍 모집하는 이유는 저희가 빠르면 빠를수록 경비 절감이 있어서 칠월 이일부터 칠월 삼십일까지 딱 한 달 동안 모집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선착순으로 가는 기도특공대 접수를 받겠습니다. 이번 다가요 in 도쿄는 특별히 일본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선물을 저희가 드리고 갑니다. 무슨 선물이냐고요? 궁금하시죠? 십일월 이십팔일이면 크리스마스가 바로 시작된 시즌이라서 하나님의 놀라운 놀라운 사랑이신 예수님을 직접 그분들에게 선물로 증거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복음의 불모지인 일본 땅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신 예수님을 증거할 모든 분들 함께 신청해 주세요. 다가요 in 도쿄 집회는요, 십일월 이십팔일인데 저희 가는 기도특공대가 먼저 선발대로 갑니다. 그러므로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박 사일 동안 땅밟기 하면서 기도하면서 그 나라와 민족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가는 기도특공대. 그러므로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세요. 신청하신 분들이 금방 차게 되면 더 이상 자리가 없으니까 빨리 신청해 주시고, 만약 하나 여러분이 이런저런 상황 때문에 함께 못 가신다면 꼭 보내는 특공대로 기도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가온 도쿄 십일월 이십팔일, 그리고 기도 특공대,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을 기대하며 하나님 예비하신 축복의 현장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꼭 같이 가주세요. 이 영상 더보기에 들어가시면 신청 링크가 올려 있으니 가는 기도 특공대 함께 하실 분들 꼭 신청을 서둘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